네, 안녕하십니까. 자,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삼일 오전 여섯 시 오십오 분. 자, 미국 증시 분석하겠습니다. 자, 어제 방송 끝나고, 어, 진통제 약을 두, 두 봉다리를 먹고 기절을 했습니다. 야, 먹고 나니까 기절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어, 이제 평상시처럼 일어나서 조금 이제 정리정돈하고, 어, 물고기 어항물 갈 준비하고, 어, 이제 할 일들을 이제 하나씩 하나씩 해나가고 있습니다. 다행히, 어, 굉장히 다행스럽게도 치통은, 어, 그 원인을 제거해서 그렇고, 약을 이빨 속에, 이빨 구멍 뚫어 놓은 데다가 약을, 어, 투여를 해서 그런지 아, 통증은 없었습니다. 잠깐 아프더니 지금 괜찮네요. 지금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어, 마치 증시가 살아난 것처럼. <laughs> 이 주식과 일체라니까. 아, 진짜 주식과 나는 하나인 것 같아. 증시가 빠지면 나도 아픈 것 같아. <laughs> 국내 증시가 빠지면 나도 내 몸도 아프고 내 마음도 아프고 내 머리도 아프고, 증시가 살아나면 내 몸도 좋고. 뭐야 이거. 이거 일희일비 아니야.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일희일비 하지 말라고 하지만 정작 일희일비 하는, 가장 일희일비 하는 사람이 제, 제가 아닌가. 여러분과 저는, 어, 주식 아 일체다라는 게, 어, 또 바-, 증명되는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다. 일단은 어쨌든, 어쨌든 미증시는, 어, 횡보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얘기 드렸는데 기가 막히게 횡보하고 있죠. 그러니까 미증시가 빠질 차트가 아니라니까. 어제 홍콩이 진짜 사고 쳐서 그렇지, 홍콩 사고 친 게 아니었으면 홍콩도 가는 느낌이 이 느낌이 아닌데 지 혼자 이래 갔다니까. 지 혼자 미쳐가지고. 이 느낌이 아니에요. 홍콩은. 지금 홍콩 일월, 일월, 지금 일할 시간 아닌데 지 혼자 이상하게 미, 미, 미쳐가지고 이러고 있다니까. 오 점 오 퍼센트 뭐 하는 거야, 항생지수가. 미국 홍콩 시장이 영국 시장, 홍콩 시장, 뉴욕 시장, 코스피 시장, 일본 시장 이렇게 이제 오 대 금융시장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는데, 뭐 독일 시장도 뭐 십 대 시장이겠지만 뭐 이럴 상황이 아닌데 지 혼자 이게 약 먹었죠. 어제 이빨 뺀 것처럼 이 혼자 지 혼자 <laughs> 어금니 빠진 것처럼 지 혼자 빠져나온 거야. 이 이상한 현상이에요. 그래서 저도 같이 빠졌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어쨌든, 어, 결국, 결국 전 세계 증시는 미국 증시가 컨트롤하기 때문에, 예, 이제 또 한 방 먹, 먹은 거죠. 쉽게 말하면, 어, 또 중국이 미국한테 한 방 먹은 거죠. 늘 중국한테, 중국이 뭔가 강한 것 같지만 결국 안 됩니다. 뭔가 지금 우리가 중화사상 뭐 어릴 때부터 뭐 오천 년 역사에 우리는 중국과 가까운 국가이기 때문에 뭔가 중국과의 그런 영향이 뼛속까지 남아있는 거죠. 사상적으로도 뭐 유교 사상이라든지 뭐 충효 사상이라든지 뭐 다양한 사상들이 어쩔 수 없이 묻어 있지만 미국과 중국과는 비교할 수 있는 국가가 아니에요. 인구가 많다고 아닙니다. 어, 유럽과 중국과 비교가 안 됩니다. 독일과 중국과, 독일과 일본과 비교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어, 어떤 문명의 발상지 뭐 이런 것들, 뭐 그런 것들이 중요한 게 아니라요. 좀 다릅니다. 예, 유럽에서 생활을 하신 분들은 뭐 다들 알겠, 알겠지만 영국이라든지 미국에서 생활을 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격차가 초격차입니다. 예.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것들, 일본이 하고 있는 것들, 중국이 하고 있던 것들은 어, 인벤트가 아니에요. 우리는 뭔가를 따라가고 있는 중이죠. 이 세상의 어떤 인류의 어떤 과학이라는 거는 다 유럽 쪽에서 다 나온 겁니다. 그게 나왔던 발생지에서 이제 미국에서 더 발전시킨 거지. 어, 그렇죠. 우리가 지금 지금 뭐 삼성전자가 우리 전 세계에서 일 위다라고 우리 자부심을 느끼고 있지만, 미국은 지금 해외, 해외 우리 뭐 우리는 뭐 해외 글로벌화 이걸 외치고 있지만 미국은 글로벌화가 아니고 우주화입니다. <laughs> 계속 우주로 나가고 있죠. 우리가 만든 탐사선으로 우리 국민들이 우리 자체적으로 우리가 만든 모든 제품을 우리가 다 만들어서 우리가 우주선 하나 만들 수 있을까요? 못 만들어요. 우리는 우리의 자체 기술력으로 순수하게 부품 하나부터 원료 하나까지 다 우리가 생산해서 우리가 개발해서 만들어낸 우주선이 없습니다. 근데 그들은 모든 것들을 자기 스스로 다 만들어내고 있죠. 또 새로운 우주선을 만들어내고 있고요. 우리가 지금 여기서 새로운 우주선을, 미국을 앞서는 우주선을 만들 수 있을까요? 못 만듭니다. 어, 미국이나 유럽에서, 러시아에서 만든 우주선을 우리는 그걸 카피해서 기술을 얻어서 만드는 거죠. 그 차이, 초격차는 너무 큽니다. 예. 뭐 지금도 시가총액도 보시다시피 마이크로소프트가 어, 우리가 지금 삼성전자가 뭐 몇백 조 얘기하는데 천삼백 조예요. 천삼백구십이 조. 애플 천삼백팔십이 조, 아마존닷컴 천이백십오 조, 페이스북 오백 조, 알파벳 구글 A가 사백이십 조, 존슨앤존슨. 그러니까 우리 그 얼굴에 바르는 베이비 로션 만드는 회사가 삼성전자보다 더 큽니다. 비자카드 삼백 조, 제이피모건 체이스 이백칠십 조. 은행, 미국의 금융회사가 우리나라에 우리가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삼성전자 수준이라는 거죠. 그 정도로 어, 그 규모나 경제적인 규모나 이런 것들이 아직은 우리가 그거를 인정해야 될 때입니다. 아직은. 네. 그걸 받아들이고, 그래서 저도 계속 아, 미증시 미국이 우리를 가지고 논다. 맞습니다. 예. 대학생하고 초등학생하고 지금 게임을 하고 있는 거죠. 예. 그 게임에서 우리가 초등학생이 대학생을 이길 거라고 어, 씨름을 하고 있는데 강호동하고 저하고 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제가 강호동하고 씨름하면 어떻게 될까요?
예, 자, 자꾸 저한테 이길 거라고 베팅을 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이 하고 있는 게 그런 겁니다. 외국인하고 우리나라, 우리 외국인하고 국내 기관하고, 야, 개미하고 우리가 이길 수 있을까요? 우리가 베팅한다고 이길 수 있을까요? 음, no no, 절대 네버. 안 됩니다. 예. 그냥, 그냥 같이 실험을 하는 거죠. 샅바싸움을 하고 있는 거죠. 예. 자, 아, 미국 증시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자체적인 힘으로 홍콩, 뭐 중국 따위에 반응하지 않습니다. 미국은. 예. 자, 여기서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견조하게 어, 흘러가고 있습니다. 네. 제가 계속 얘기 드리는 급등 낙폭이 큰 거보다 횡보, 예. 횡보하다가 빵, 이게 제일 좋은 그림이죠. 예, 제일 좋은 그림입니다. 이게 셀트리온 헬스케어에서도 나왔었던 장면이죠. 그렇죠? 어, 셀트리온, 셀트리온 제약, 셀트리온 뭐 각종 뭐 그다음에 삼성 바이오로직스, 그쵸? 그다음에 카카오, 네이버 뭐 이런 아이들, 미국 시장에서 흔들고 있는, 쥐고 있는 외국인 순매수 종목들이 다 이런 흐름입니다. 자, 여기서 다음 주 어떤 식으로 할지 모르겠지만 결국 미증시는 이백사십 이동평균선을 돌파를 향해 가고 있다. 예, 그 시점을 정확하게 오늘이냐 내일이냐 저도 예단할 수 없습니다. 예, 제가 얘기했죠. 다우지수 어, 반드시 상승한다. 어그로라고요. 제가 낚시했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저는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미증시를 이렇게 계속 체크해보니 역시 미국 증시는 힘이 강하구나. 그래. 미국 증시는 자기 갈 길을 가고 있구나. 그래. 정상적이구나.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 증시의 대응 방안은 국내 증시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것들을 감안하는 거죠. 자, 그대로 자, 미 증시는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면면을 살펴보시죠. 자, 미국 증시 뭐가 많이 올랐나 보겠습니다. 알코닉, 코티, 아메리칸 타워, 예, 이퀴닉스, 뭐 이상, 할리 데이비슨, 오토바이, 그쵸? 할리 데이비슨이 나간다는 건 사람들이 밖으로 뛰어나간다는 거거든요. 오토바이 타러 댕긴다는 거죠. 자, 이제 자꾸 코로나십구와 멀어지고 있다는 게 미국 증시의 흐름입니다. 추이입니다. 이런 것들을 보려고 지금 보는 거예요. 미 증시를. 미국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전 세계 리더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우리도 뭐 저한테도 여러 번 하죠. 저 리딩 받겠습니다. 어, 리딩 따라가겠습니다. 소대장님, 제가 소대장님이 틀린 길을 가더라도 소대장님을 따라가겠습니다. 대장님, 대장님 믿고 가겠습니다. 틀려면 같이 한번 죽어보죠. 그래도 저는 소, 대장님의 그 헌신적인 모습, 대장님이 새벽부터 나와서 저희를 위해서 준비하고 노력하고 끝까지 저희를 챙겨줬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저는 같이 죽어도 상관없어요. 제가 돈을 잃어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여러, 저는 당신을 믿었기 때문에, 저는 소대장님을 믿었기 때문에, 당신 대장님을 믿었기 때문에, 우리 리더를 믿었기 때문에 후회 없어요. 저는 후회 일도 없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저와 함께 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제가 잘했어요? 아니에요. 제가 똑똑했어요? 아니에요. 뭐 제가 잘생겼어요? 못생겼잖아. 제가 설말을 너무 잘 써서요? 아니에요. 제가 열심히 하는 모습에 믿음을 보여주신 겁니다. 제가 맨날 술 처먹고요, 놀고요, 방송도 안 찍고요, 아침에 막 뒤죽박죽 만신창이 하고요, 하는 짓거리 엉망진창이고요, 말도 거지같이 하고요. 그러면 여러분이 저를 믿지 않습니다. 예. 제가 주식을 매일같이 막 상한가 맞춰줘도요, 저를 신뢰하지 않습니다. 예. 제가 매일같이 하한가를 보내도요, 여러분은 저놈이 저렇게 열심히 하는데도 하한가를 보는 거는 아, 운이 없었구나. 오히려 저를 위로해주고 힘내라고 응원해 주시지 저한테 삿대질하고 욕을 하지 않습니다. 왜? 내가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되는 걸 보면 안타까운 거죠. 아, 저놈이 좀 잘했으면 좋겠는데 저놈이 저렇게 열심히 하는데도 좀 안 되는구나. 도와주자. 내가 조금 힘들지만 내가 너의 손을 잡고 너 또 쓰러졌구나, 또 넘어졌구나, 이렇게 줄게. 내가 도와줄게. 이런 마음이 드는 거죠. 그게 인지상정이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안 되고 힘들고 상황이 여의치 않을 때는 제가 옆에서 도와드리려고 하는 거죠. 저도 그렇게 시작한 일이고요. 자, 계속 가보겠습니다. 자, 스플렁크 뭔데? 모르겠다. <laughs> 룰루레몬, 뭐 레몬 회사 만드는가? 얼라인 테크놀로지, 메르카. 그냥 우리도 마찬가지지만 동전주들 많습니다. 예. 근데 동전주는 아니잖아. <laughs> 백팔십 달러인데 오백 달러 뭐야? 이런 것들은 명품주인가요? 예. 뭐가 큰 것들이 올랐네 이날은 또. 근데 마찬가지 어, 페니 주식이라고 하죠. 미국은 우리 동전 주식인데 페니 주식도 많습니다. 이쪽으로 가면 아마 페니 주식이 좀 나오겠죠. 에스앤피 오백을 가면 안 나오겠네요. 어. 에스앤피 오백은 뭐 이런 코티 같은 거는 삼 달러짜리 이런 것도 있죠. 그러니까 우리만 그런 게 아니라 뭐 천 원짜리 주식도 있고 만 원짜리 주식이 있듯이 미국도 백, 백 센트짜리 페니 주식도 있습니다. 예, 그런 게 있다는 거. 음, 엔비디아, 엔비디아 계속 치고 나가네요. 어마어마하네요. 예. 이베이, 야, 시노스. 아무튼 뭐 미증시도 뭐 예사롭지 않다. 어, 왜 차트, 저 차트 한번 페이스북, 아 페이스북 계속 치고 나가고 우리 구글하고 비슷하네요. 아니 유나이티드, 암젠, 애플, 아, 애플 양 계속, 그러니까 애플이 이렇게 잘 나가는데 왜 삼성전자는 꼬라박고 있냐고. 말이 안 되죠. 가지고 노는 거죠. 우리나라 주식시장은 개미들 갖고 노는 겁니다. 파이자, 시스코, 알파베트, 인테루, 쓰리엠, 홈디포, 에이엔티, 에이티앤티, 이거는 미국 에스케이텔레콤 같은 회사예요. 마스터카드, 월트 디즈니, 비자, 엑슨모빌, 마이크로소프트, 골드만삭스, 아니 너 그냥 이름을 바꿔라니까. 실버삭스로. 안 된다니까. 골드만삭스, 머크, 아마존 닷컴, 컴캐스트, 제이피 모간 체이스, 존슨 앤 존슨, 에브비, 뱅크 오브 아메리카, 그다음에 뭐야, 제너럴 지이는 아까죠. 예. 웰스파고, 넷플릭스, 넷플릭스는 마팅 가네요. 쉐브론. 예. 대충 느낌 아시겠죠? 네, 이렇게 넘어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